자, 수학의 바이블 74페이지 개념 넓히기로 마무리하는 문제 1번. 자, 빨리빨리 본다. 자, 쉬운 문제는 빨리빨리 넘어갈 거야. 양의 부호는 플러스, 음의 부호는 마이너스. 사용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거야. 자, 이건 쉽죠? 답은 3번. 1,000원을 더 받았죠? 더 받은 건 좋은 거잖아. 마이너스가 아니지. 근데 마이너스가 나왔어. 1,000원을 더 받았다는 것은 플러스 1,000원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답은 3번. 나머지는 다 여러분들이 해보면 되고요. 2번. 자, 봐. 자, 여기서 요거만 알아둘게. 자, 유리수는 둘로 나누지. 뭐로 나누냐면 정수와, 그렇지, 정수가 아닌 유리수로 나눠.
정수가 아닌
뭐라고 했어?
자, 정수에는 두 가지, 세 가지가 있죠.
역, 우회전,
양의 정수와,
0,
영,
그렇지, 0까지 포함해서 세 가지야. 음의 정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눈다. 그러면 요거 합쳐가지고 뭐가 되는 거야?
유리,
그럼 여기에 뭐가 있을까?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그렇지, 분수하고 뭐가 있어?
소수점 분수,
그렇지, 이런 게 있는 거지.
소수점,
그죠? 그러면 얘네들은 다 유리수 맞네? 그러면 자, 여기서 봐. 3번 봐봐. 3번. 음수는 3개다. 자, 그럼 여기 알아둬. 음수는 음의 유리수의 약자야.
음의 유리수,
그 음수 속에 음의 정수가 들어있는 거야. 그 음수는 마이너스 기호만 들어있으면 모두 다 음수가 돼. 알겠어? 근데 음의 정수는 그 음수 중에서 이런 것만 음수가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구별을 잘해야 돼. 그래서 얘는 맞아. 마이너스가 3개 있으니까 맞고. 얘는 약분해서 뭐가 돼? 마이너스 4야. 그럼 얘는 어디에 있을까? 정수 속에 어디에 있어? 음의 정수에 들어있는 거야. 얘는 분수가 아니야. 그러면 정수가 몇 개인가 보자. 하나, 둘, 셋.
유리수
몇 개? 얘까지 4개죠.
네,
그래서 답이 2번이 틀렸어요. 뭐라고 써야 돼 이게? 3개가 아니라 4개다. 양의 유리수는 플러스만 있는 거니까 2개 맞죠?
발음 잘 들어가네.
네,
정수가 아닌 유리수는 5분의 2하고 마이너스 2.6 2개 맞죠?
틀린 거 고르는 거야.
자, 그럼 봐.
아,
자, 봐.
틀린 거 고르는 거.
여기서 페이크가 얘야. 얘가 페이크란 말이야.
페이크.
얘는 여러분들 속인 거야. 약분해서 마이너스 하니까 이렇게 고쳐서 음의 정수로 바꿔놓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게 분수라고 생각해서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생각하면 틀리는 거란 말이야. 알겠어? 그러니까 요런 페이크가 잘 나오니까 확인해줘. 자, 만약에 봐. 플러스 5분의 10이 있다 그래봐. 이거 그냥 약분하면 뭐가 돼요? 플러스 2가 돼. 얘 분수가 아니라 자연수, 즉 양의 정수가 되는 거야. 조심해야 된다. 답은 2번. 다음 3번.
나 옳은 거 골랐는데. 나 다 구해봤는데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했어.
자, 3번 봐.
근데 그냥 이상해.
지금 뭐가 더 크대? B가 더 크죠?
B가 더 크대요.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야?
14, 70.
그러면 잘 봐. 이만큼 거리가 14가 나온대. 그럼 당연히 여기서 7, 여기서 7이지.